충현 17년.
5번이요.
17년 충현고등학교 시험지입니다. 3번은 왜 죄다 틀려놓는 거냐?
3번 맞아.
3번 맞아요.
몇 번이었지?
5번이에요, 5번.
5번.
5번이었어?
네.
5번 맞아.
이거 돈 뭐 안 떠올라?
X 플러스 1. X제곱 플러스
X 3
마이너스 마이너스 네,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1을 갖다 곱해야지.
잘못됐다.
그럼 x의 몇 제곱?
세제곱 마이너스 1 세제곱은 1이요.
세제곱이잖아. 그 다음 뭐야? 마이너스 1은 0이니까 x의 세제곱은 얼마?
아,
그 다음 y는?
제곱 y제곱을 t로 해갖고
얘는 y제곱을 t로 해도 상관은 그냥 뭐 y제곱 t로 해. Y제곱을 뭐래?
t로 t제곱 마이너스 t제곱 마이너스
T로 해놓고 그럼 뭐야? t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1은 0이잖아. 이 상태에서도 뭐가 떠올라?
y 플러스 2 t 플러스 1
양변에 t 플러스 1 곱해야지.
y 플러스 2
그럼 뭐가 나와? t
t 세제곱 플러스 2 1에서 t제곱 마이너스 1
t세제곱은 마이너스 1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그럼 y 6제곱이 얼마나 나는 거야?
마이너스
y 6제곱 마이너스 1이라는 거잖아. 그럼 찾은 x 세제곱이 1하고 y 6제곱이 얼마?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다 넣어버리면 x 세제곱이 몇 제곱? 4제곱. 그 다음 y 몇 제곱? 6제곱에 몇 제곱? 제곱. 얘 얼마야?
1 1 1
얘 얼마야? 답은 얼마? 그 다음 몇 번?
저 7번이요.
실근을 왜?
그 같은 답만 나와요.
4분의 D 쓰면 되죠?
네.
실근 갖는다라고 했으니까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 c 나올 거고 실근 갖는다. 크거나 같다잖아. 그러면 k 이게 왜?
아,
뭐 때문에?
그 판별식 잘못했어요.
아이 망할 놈의 새끼야. 이씨. 그 다음
저 13번이요. 184.
이거는 풀어봤던 거잖아! 3a-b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갖다 구하래. 구하고자 하는 3a-b가 한 문자에 관한 식이 아니지.
네.
한 문자에 관한 식으로 나타낼 건데 힌트라고 꼴랑 나와 있는 게 p가 뭐야?
A, B
A, b라고 해서 얘 위에 있는 점이며 어디부터 어디까지?
A부터 C까지.
A부터 시작해서 C까지만 움직인다는 거잖아.
네.
그럼 일단 P, A, B는 Y는 X의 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4 위에 점이잖아. 그럼 늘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B는 A제곱 마이너스 5x 5a 플러스 4가 돼야 되잖아.
5A 플러스 4. 네.
3a 마이너스 b지? 그러면 3a 마이너스 b는 어떻게 돼?
3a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5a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5a 마이너스 4가 돼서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8a 마이너스 4가 되고, 얘를 갖다가 뭘 구해라? 최대값과 최소값 구하라는 거잖아. 그럼 얘를 뭐라고 잡자? K라고 잡고 A와 K와의 2차 함수식 간의 관계를 좀 파악하면 최대값과 최소값인데 이 상태로 주고 최소값 구하라면 최대값 구하라면 할 수는 있겠는데 최대값까지 얘기 나왔어.
범위.
그러면 범위가 있다라는 생각해야지. 그 범위는 어디에서? A에서부터 C까지 움직인다며. 그 중에 A가 가로축, K가 세로축이니까 정의역 A의 범위를 찾아야 될 거 아니야.
네.
그 여기 A가 얼마야?
0 4
0이고 여기 이건 4잖아. 그럼 A의 범위는 어디부터 어디까지야? 0부터 4까지니까 그래갖고 범위 적용만 시키면 되잖아.
4까지.
그지? 풀어봤던 건데 이놈의 새끼야. 그 다음 몇 번?
서술형 2번에 2번.
그 전에
몇 개지? 2번에 2. 네, 그거 그냥 2번.
나누어 떨어진다 그랬으니까 넣었을 때 어떻게 해? 인수정리에 따라서 그러면 A값 나와야 되잖아.
이거 맞아. 네.
그러니까 X에다 1 넣어봐. 그러면 F1은 얼마 나와야 된다고? 0 나와야 돼.
네.
그럼 얘 얼마야? 2 플러스 A 플러스 2 마이너스 1은 0 나와야 되니까 A값 얼마야?
2 플러스 1 5, 3.
마 3 나와야 되겠다. 그럼 완벽한 식은 마 3이지?
네.
뭐 하라 그랬냐 이번 문제는?
인수분해.
인수분해 하래. 그러면 고차식에 대한 인수분해니까 뭘로 접근해? 인수정리? 조립제법이죠.
우리 쓰라고 나와 있어.
2, 마 3, 2, 마 1, 4, 3, 2. 이상하지?
네.
1차 없죠? 0.
아, 0 빼고.
늘 체크하라 그랬어.
아, 0 빼고.
그럼 얘 뭘로 접근하냐? 1이었으니까 2, 2, 마 1, 마 1, 1, 1, 1, 1, 0. 안 나오면 이상한 거고.
네.
얘 한 번 더 되죠? 얘가 한 번 더 돼요. 문제 좀 치졸하게 되긴 한데 한 번 더 돼. 의심은 해보라 그랬잖아. 3차 이상의 식이면.
네.
얘 얼마나 돼? 마이너스 2분의 1, 2, 마 1, 마 2 플러스 1, 2, 마 1, 0이에요.
마이너스 2분의 1.
이거 맞냐?
아, 네.
어. 이해 가 안 가? 여기까지 식을 써보면 어떻게 돼? x 마 1이야. 그 다음 얘는 뭐야?
네. S Y 네, X Y 플러스 1 2분의
2x 마이너스 1 아니야? 조립제법 썼으니까 x의 계수가 1이지? x 플러스 2분의 1. 그 다음 여기 뭐야? 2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인 거야. 그리고 여기서 2 뽑아가지고 어디다 곱해준 거야? 여기다 곱해준 거야. 그러면 어떻게 나와 식이? X, x, 마 1, 그 다음 2x 플러스 1, 그 다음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렇게 나와야 되겠지.
1.
얘가 답이 되겠지.
이해 가냐?
네. 오케이, 오케이.
뭐야 이거.
이 중학교 때 본 거 같아서
X하고 Y 넓이가 얼마래? 2대 3이라고 줬네. 그 다음 여기 벽이지.
네.
그럼 철망 100m라고 하는 건 어디만이야?
저 검은 선.
얘, 얘, 얘까지만이야.
네.
그리고 여기가 몇 도?
네.
135도죠. 쪼개면 45도 나오겠네.
네.
넓이가 2대 3이고 얘랑 얘 넓이 2대 3이야.
네.
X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는 과정이네. X 넓이 구해야 된다. 미지수부터 일단 잡아봅시다. 미지수 뭘로 잡을까라고 한다면 여러 길이가 나오는 걸 X로 잡으라 그랬잖아. 얘를 뭐라고 잡죠?
X.
X. 여기를 X. 무슨 말하는지 이해 가는가?
네.
그럼 나머지 변 길이가 남는 게 뭐야? 100이지.
이거.
전체가 100이잖아. 100에서 몇 빼야 돼? 2x 빼야 되지. 그럼 여기가 얼마야?
정말.
100 마이너스 2x가 나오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 갔어 안 갔어?
네.
여기까지 이해 갔어? 전략을 뭘 세울 거냐면 <clears throat> 넓이가 x하고 y 합쳐갖고 이 뭐냐 지금 2대 3이라 그랬지.
네.
그럼 합치면 얼마야?
5.
5지. 비례 배분 때릴 거야. 어떤 비례 배분? 전체 노란색 빗금친 이 무슨 모양? 사다리꼴에서 됐어요?
네.
얼마를 구한다? 5분의 2를 하면 x가 나오겠지.
5네.
내 전략은 그거야. 내 전략은 여기 가로 길이 구하려면 구할 수도 있어요. 구해보려면. 근데 전략은 비례 배분으로 다 문제를 풀라고 하는 거야. 그러려면 뭘 알아야 되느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윗변의 길이를 알아야 돼. 그 윗변의 길이라는 걸 알기 위해서 내가 지금 안 써먹을 힌트가 하나 있네? 뭐가 있어?
135도.
135도라는 게 있잖아. 저 135도 그냥 줬겠니?
직각으로 쪼개고.
아니겠죠. 이거 갖다 뭐라고 쪼개? 이거 수선으로 쪼개버리면 여기 길이 얼마야?
X.
얘 얼마니?
X.
X지.
네.
그럼 100-2x에서 x 빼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나와 안 나와?
100 마이너스 100 마이너스 3X.
나오잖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00-3x라는 거야.
3X.
맞아 안 맞아? 그럼 x 넓이 구하고자 하는 식을 바로 세워보면 사다리꼴이니까 2분의 1 곱하기 밑변 100-2x 윗변 100-3x. 맞아 안 맞아? 그 다음 곱하기 얼마?
음.
X 높이니까 거기다 뭘 곱하자? 5분의 2만 하면 되잖아.
아, 사실 잘못 때렸다.
아,
그냥 얘랑 얘랑 갖다 나눠버리고 그럼 얼마 남아? 5분의 1에 200 마이너스 5x 나오냐? 여기다 x 이렇게 곱하면 되는 거고. 그러면 x는 얘랑 얘랑 나누니까 40이지.
네.
플러스 40 x고 얘랑 얘랑 나누니까 마이너스 x 제곱이지. 그럼 x의 최대값 이차함수를 해석하면 되죠. 이해 가안가?
네.
네.
X의 범위 한번 얘기해 봅시다. X의 범위는 x의 범위 얘기해 봐야 될 거 아니야. 혹시 모르니까.
X는 0보다
2x지.
네.
2x지.
네.
네.
이거 두 개 더한 2x가 맞아 안 맞아? 이거 두 개 더한 2x가 100보다는 작아야지. 작아야지. 얘가 100보다 크거나 100보다 크거나 같으면 어떻게? 밑변이 없어지잖아.
네.
철망은 지금 얘야. 빨간색 아니야? 그럼 x는 뭐보다 작다?
55,
50보다 작다. 그럼 x는 길이니까 뭐 해야 돼? 0보다는 크다지.
네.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이거 딱 보면 알겠지만 이거 꼭지점 좌표가 20, 얼마지?
10,4.
여기 안에 들어가지.
네.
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나오는데 0하고 50 이렇게 들어간다고 지금. 그 안에 20 있잖아.
네.
그럼 그냥 꼭지점의 y좌표가 바로 뭐가 되겠어?
네.
최대값이 되겠죠. 범위 안 쓰면 그냥 감점당해.
오.
알겠어요? 이해가?
네.
비례배분으로 구하면은 식 한 방에 나오고 할 수 있을 겁니다. 됐느냐?
저 범위 저걸로 써도 돼요. 그 위에 거 위에 길이 100-3x가 0보다 커야 된다 해서 x는 3분의 100보다 작아야 된다. 100-3x가 0보다 커야 되면 x는 100보다 작아야 된다.
x는 3분의 100보다 커야 된다. 맞네. 3분의 100보다는 크고,
작아야 된다. 그렇죠. 저기 양수 나오려면.
3분의 100보다는 작아야 되고.
그렇죠. 그게 50보다도 작고 아니
그러네. 그 다음 뭐보다는 크다.
0보다
이렇게 잡고 해야 되겠. 짧은 변 길이.
P.
요거 놓고서. 됐어요?
네. 보실까요?
고쳐. 점수 좀 얘기해주고. 하나 여기까지가 17년 충현고등학교 거 1학년 1학기 거 시험 본 거 애들 질문 받은 거니까 문제 보고 고쳐. 문제 풀고 채점하고 고쳐요. 그 다음 봐.